처음 왔어.
우리 산악 아, 도착. 정상 밥 먹으러 가자. 밥 먹으러. 굿.
처음 왔어. <laughs> 어디요?
갑시다. <laughs>
비가 와도 비 안 맞겠다.
되게 멋있다, 엄마 여기. 어디가? 야, 가지마. 우와.
함께 걷는 동행. 함께 거, 어, 함께 어, 맨발로.
아, 나비도 있다.
걷는. 어.
여기 사진 찍. 너무 예쁘다. 여기 오길 잘한 것 같다.
근데 여기 몇 번은 더 와.
엄마. 아이고. 우리 산악지로.
아차산 왔지롱.
나 얼굴 너무 빵떡 같아.
우리 지우도 잘 갔다 와.
지우 잘 갔다 와.
관광차를 타고 가는 거야.
응.
삼, 사만 원 내고.
엄마 여기 되게 잘 나온다.
그러면, 음.
우리는 이쪽 길로, 다른 분들은 이쪽 길로. 와, 진짜 높아. 가파르다, 가파르. 아, 일로 가는, 우리는 일로 가는데 딴 사람들은 이, 이 가파름을.
남한산
와, 계단 진짜 많아, 엄마. 열심히 가. 오, 일로 갑시다.
이제 우리가 이 킬로미터 올라왔어. 응?
쬐끔 올라왔네? 까...
응, 바닥에 넣었나.
아니, 그래서 어디냐고. <laughs> 여기 뭐 경치 소리는 들리는데 안 보여. 길 잃었어? 왜 신났어? <laughs> 와, 엄마 가서 하나 해.
아씨, 여기 모르고 짚었더니 벌레 달라붙네.
에이. 아, 저기 있다. 엄마 발 밑에. 거기도 있고, 엄마 앞에도 있고.
근데 너무 맛있는 거야.
하나 올려봐.
특히 그 이듬해 그 사람한테 사라고 그게 온 거야. 한 개는 내 거. 그래서 두 박스를 주문했어. 한 개는 내 거. 한 개는 수연이 거.
하나는 내 거, 하나 엄마 거야?
응.
오, 잘했어. 도착. 잘 보이나? 아,
하이파이브.
도착. 고생했어.
고생했어.
아, 진짜 장관이다, 장관.
뒤에. 뒤에 배경 나오긴 하는데 응, 응. 괜찮지?
잘 본다. 정상 도착했다. 아, 눈부셔. 와, 우리 다시 올 수 있을까?
괜찮아? 아, 또 와.
다시 올 수 있어?
응, 그럼. 나는 얼마든지. 나는 게 얼마든지. 우리 오늘 코스 선택을 너무 잘했어.
<laughs> 너무 더워가지고.
어, 아, 괜찮아.
예쁜데?
응. 사람을 찍지 말고, 오케이. 어, 오케이. 그래, 그래.
예쁘다.
조금 더 위에 그렇게도 찍고. 예쁜데?
응. 충분히 예쁘다.
사람을 찍지 말고. 응, 됐어? 성취감을 알게.
고생하셨습니다.
다른 산성은 이리지는 않아.
응.
밋밋해 둘레길이지.
감사합니다. 와, 우디다, 우디. 우디야, 어디가? 와, 짱 신기하다. 우와, 뭐야? 와, 완전 신기해. 우와, 별로나.
그 아줌마가.
아, 어, 시원해. 아, 나 머리 또 해줘. 머리 해줘. 아.
나도 엄마 해줄게.
어, 시원해.
됐어?
먼지 냄새 난다.
응. 가자! 가자! 밥 먹으러 가자! 밥 먹으러. 물이야, 물? 우와! 와, 짱이다. 멋지다. 우와. 멋있다. 굿.
어. 온 메밀은 이건데 일본은 한 거는 아예 이게 없어.
잘 먹겠습니다. 음, 맛있게 드세요.
라고 얘기하면.